십자가의 길은, 우리 주님 걸어가신 그 고난의 길은 그 첫 발자국은 자기 부정의 길입니다. 그러기에 교회 와서 내가 어떤 사람인데 이렇게 주장하시면 그 첫 발자국도 제대로 못 내딘 사람들입니다. 주님의 십자가도 모르는 것입니다. 그 십자가의 길을 아직도 제대로 들어서지 못한 것입니다. 예수님을 만나면, 구원을 받으면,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그 길의 첫 출발이요, 자기 부정입니다. 왜 그런 거죠? 내 힘으로, 내 능력으로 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. 무엇으로 된 거죠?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겁니다. 우리 주님 가신 그 길은 아버지 내 뜻대로 마시고, 내 생각대로 마시고, 내 방법대로 마시고, 아버지 뜻대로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 주십시오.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이 되는, 예수님의 제자의 도로서 첫 출발이 되는 고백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.